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검찰이 익산 간판 사업 비리 혐의로 기소한 익산시청 전 회계과장 최모 씨의 재판에서 징역 4년, 추징금 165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쟁점이 됐던 차 안에서 발견된 9천만 원은 결국 뇌물에서 제외했습니다. 오는 26일 열릴 선고 공판에서 법원의 판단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첨단 홀로그램 산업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2025 홀로그램 엑스포가 원광대 문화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20여 개 기업이 참여해 홀로그램 기술과 교육, 관광, 공연 분야 등 상용화 가능한 제품과 기술이 선보였습니다. 군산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고군산 해양레저단지가 개장 지연 책임을 놓고 질타가 집중됐습니다. 해양레저단지는 당초 올여름 개장할 예정이었지만 내년 여름으로 1년 넘게 늦어지고 있습니다. 시의원들은 사업을 맡은 농어촌공사의 부실한 관리와 군산시의 안일한 행정이 지연 사태를 키웠다고 지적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0일 목요일 종합뉴스입니다. 익산 간판 사업 비리와 관련해 익산시청 전 회계과장 최모 씨의 1심 재판이 다음 주 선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목이 집중된 것이 경찰 압수수색 때 최 씨의 차량 안에서 발견된 현금 9천만 원인데요. 검찰은 이를 뇌물로 보지 않았습니다.
전주지법 군산지원에서 19일 진행된 전 익산시청 회계과장 최모 씨의 1심 네 번째 공판. 검찰은 최 씨가 수혜계약을 대가로 업체들로부터 향응과 접대, 현금 등을 받아왔다는 공소사실을 밝혔습니다. 범행 기간은 최 씨가 계약관리 계장과 회계과장을 맡았던 2021년부터 올해 7월까지입니다. 이날 검찰은 뇌물수수와 증거인멸 혐의로 징역 4년에 벌금 5,061만 원, 추징금 1,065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뇌물죄는 금액과 목적에 따라 수뢰액이 1억 원을 넘기면 가중처벌돼 징역 10년 이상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검찰 구형을 보면 최 씨 차량에서 발견된 현금 9천만 원은 뇌물에 포함되지 않은 겁니다. 4개월 전 경찰은 익산 간판 개선 사업 비리와 관련해 익산시청 회계과를 압수수색했고 당시 최 씨는 동생에게 자신의 차량을 옮기게 했습니다. 경찰이 이 차량을 찾아 확인한 결과 현금 9천만 원과 상품권 등이 발견돼 최 씨는 긴급 체포됐습니다. 때문에 막대한 현금의 성격과 출처, 3자 연루 가능성 등을 놓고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경찰은 차에 있던 현금을 뇌물로 보고 뇌물수수와 증거인멸 혐의를 적용해 최 씨를 검찰에 넘겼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기소 단계에서 이 돈을 제외했고 첫 공판 때 재판부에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결국 검찰은 현금 9천만 원을 뇌물이 아닌 개인 돈으로 봤습니다.
이와 관련해 지역에서는 현금 9천만 원을 차량에 보관하는 것 자체가 쉽게 납득되지 않는다며 의구심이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익산시는 최 씨를 파면 조치했으며 오는 28일 법원 선고가 나온 이후 전북도 인사위가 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KCN 뉴스입니다.
새만금 전주 고속도로가 주말에 개통됩니다. 전북자치도에 따르면 이 도로는 2010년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 이후 15년 만에 개통되는 겁니다. 완주에서 새만금까지 기존에는 76분이 소요됐지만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절반 수준인 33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전북시장 군수협의회가 핵융합 연구시설 유치에 공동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협의회는 오늘 군산 스테이 호텔에서 열렸고 이 자리에서 도내 14개 시군은 군산 새만금의 핵융합 연구시설이 유치되도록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또 이 같은 건의안을 채택해 정부에 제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한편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2027년부터 5년간 연구 인프라를 구축해 2036년까지 7대 핵심 기술 개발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 사업에는 1조 2천억 원이 투입됩니다. 새만금 수변도시가 내일부터 첫 분양에 들어갑니다. 새만금 개발공사에 따르면 근린 생활시설용지 2필지 8천여 제곱미터와 단독주택용지 67필지 2만여 제곱미터입니다. 온비드를 통해 12일간 확인할 수 있으며 다음 달 3일 개찰을 거쳐 낙찰자가 선정됩니다. 군산 옥구 상평리 후백제 유적에 대한 발굴 조사가 내년 본격 추진됩니다. 옥구읍성 동원터는 지난해 시굴 과정에서 후백제 시대의 건물지와 가마, 수열 등이 발굴됐습니다. 특히 관시 명문기와를 비롯해 격자문과 다중 능형문이 시문된 기와가 발견돼 당시 생활상을 복원할 수 있는 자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시는 내년 조사에서 군산의 고대부터 해양문물 교류 중심지로서 정체성을 확인할 계획입니다. 제10대 국립군산대 총장 선거에 5명의 후보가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군산시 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지난 18일부터 이틀 동안 후보 접수 결과 환경공학과 김강주, 철학과 김성환, 인공지능융합학과 나인호, 조선공학과 오정근, 환경공학과 정승우 교수가 등록했습니다. 투표는 온라인 방식으로 교원 69%, 직원 22%, 조교 2%, 학생 7%의 비율을 반영합니다. 총장 선거는 다음 달 3일 치러질 예정입니다.
천호성 전주교대 교수가 내년 도교육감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천 교수는 오늘 도교육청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교육행정은 부패 비리의 수렁에 빠졌고 비전문가의 위험한 질주로 전북 교육을 위기에 빠뜨렸다며 비판했습니다. 이어 자신은 교사 출신으로 현장 기반 정책을 펼치겠다고 밝히고 핵심 정책으로 기초학력 완전 책임제 추진, 진학진로 교육원 신설, 부패와 비리 엄단 등을 내세웠습니다. 첨단 홀로그램 산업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2025 홀로그램 엑스포가 원광대학교 문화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20여 개 기업이 참여해 홀로그램 기술과 교육, 관광, 공연 분야 등 실제 일상에 사용이 가능한 제품들도 선보였습니다.
2025년 홀로그램 엑스포 홀로웨이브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홀로그램 속 정헌율 익산시장과 실제 정시장이 나란히 서서 인사를 합니다.
잘 만나요?
카메라 앞에 써니 공룡이 튀어나와 함께 사진을 촬영하기도 하고 아무것도 없던 공간에 귀신이 튀어나와 손을 내밀면 잡히듯 생생합니다.
무서웠어요. 실제 앞에 있는 것 같아서 생각보다 되게 현실적이었고 무서웠어요.
홀로그램 엑스포 홀로웨이브가 20일 익산 원광대학교 문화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엑스포에는 20여 개 기업과 기관이 참여해 홀로그램 그래픽과 홀로그램을 활용한 AR, VR 체험 등 다양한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생각보다 홀로그램이 되게 실재감 있고, 그리고 좀 현실에서 생각보다 많이 이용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이번 엑스포에서는 교육용 홀로그램과 산업 안전 안내, 관광, 공연 분야에 적용되는 기술 등 실제 일상에서 쓰일 수 있는 제품들도 소개됐습니다.
전시회, 홍보 및 안전 이런 분야까지 확장이 되면서 앞으로 이 홀로그램이 단순히 보여주는 산업이 아니라 이걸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내고 매출을 낼 수 있는 그런 산업으로 발전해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기업들은 AI 기술 등이 발전해 홀로그램 시장에도 새로운 변화가 있을 거라며 기대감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홀로그램도 좀 더 이제 디바이스들이랑 디스플레이 기술들이 발전할수록 AI와 접목된 다양한 산업의 그 변화들이 있을 거라 생각해서 좀 보다 이제 많은 업체들이 이제 기업들이 익산에서 활발한 활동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익산시는 앞으로 그동안 실증을 중심으로 추진해온 홀로그램 기술을 교육, 관광, 공연 등 다양한 분야로 확장해 홀로그램 산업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꾸준히 기술 연마해서 이제는 현실하고 많이 접근한, 현실에 접근한 그런 기술 수준이 보이고 있는데, 저희들이 이 홀로그램 산업의 주도권만은 반드시 쥐고 가겠다. 우리 익산시가 전라북도 홀로그램 산업의 중심지가 될 수 있도록. 가상과 현실.
엑스포는 오는 22일까지 진행됩니다. KCN 뉴스입니다.
지난 9월 집중호우로 침수 피해를 입었던 도내 상가에 구호기금이 지급됐습니다. 전북자치도에 따르면 지급 대상은 군산이 2,225곳으로 가장 많습니다. 이어 익산 521곳, 전주 7곳 등 모두 2,753곳에 55억 원이 지급됐습니다. 이들 상가는 지난 9월 집중호우로 시설물 유실과 반파, 침수 등의 피해를 입어 관할 시장이 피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익산시가 청년 정책 효과로 30대 인구 순유입이 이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익산시는 월별 인구 증감 현황을 보면 지난해 30대 인구는 490명이 늘었고 올해는 9월까지 440명이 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30대 순유입 현상이 이어지는 것은 전입 청년 정착 지원 패키지 사업을 통해 지역 정착을 지원하고 청년시청을 거점으로 로컬 창업스쿨과 전문가 멘토링, accelerating 프로그램 등을 운영해 청년 창업을 돕고 있기 때문으로 자체 분석했습니다. 군산 빈집의 36.5%가 활용이 불가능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군산시의회 김경구 의원은 오늘 열린 행정사무감사에서 군산의 빈집 3,672채 가운데 활용이 불가능한 3, 4등급은 1,308채로 전체 35.6%를 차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빈집 철거 지원은 연간 80채에서 100채 정도에 불과하고 한 채당 최대 450만 원이 지원돼 철거에 한계를 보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김 의원은 빈집의 심각성이 크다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개정초와 동초, 미룡초등학교의 어린이 보호구역 야간 속도 제한이 완화될 전망입니다. 군산시는 세 곳의 초등학교에 대해 경찰과 협의를 거쳐 시범 운영한 뒤 내년 초 본격적으로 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밤 8시부터 다음 날 오전 7시까지는 스쿨존 차량 속도가 기존 시속 30km에서 50km까지 상향됩니다. 다만 학생들의 통학이 이뤄지는 주간 시간대에는 현행 제한 속도인 시속 30km가 그대로 유지됩니다. 익산 지역 산업단지와 대규모 주거지역에 설치된 비점 오염원 저감시설은 연말까지 준설이 이뤄집니다. 익산시는 함열 농공단지와 3사 산업단지, 국가식품클러스터 등 산업단지와 배산 택지지구에 설치된 비점 오염원 저감시설 36곳을 준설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설은 오염물질이 하천으로 유입되는 것을 막아주는 장치로 토사와 부유물 등을 준설해야 처리 기능이 유지됩니다. 한편 비점 오염원은 도로나 농지, 공사장 등 불특정 장소에서 오염물질이 빗물과 함께 배출되는 것을 말합니다.
전북도가 다음 달 제2차 지역개발계획 수립 용역에 착수합니다. 이는 지난 2018년부터 2027년까지 제1차 계획이 마무리된 데 따른 겁니다. 용역은 착수일로부터 18개월 동안 지역개발계획 추진협의체가 참여해 실현성과 정책성을 갖춘 사업을 발굴할 예정입니다. 2차 계획은 오는 2028년부터 2037년까지 10년 동안의 지역개발과 전략환경 영향평가, 재해영향평가 용역으로 나눠 진행됩니다. 고군산 해양레저단지가 올여름 개장할 예정이었지만 당초 계획보다 1년 넘게 늦어졌습니다. 사업을 맡은 농어촌공사의 부실한 관리와 군산시의 안일한 행정이 지연 사태를 키웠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2023년 8월 착공에 들어간 고군산 해양레저단지. 427억 원이 투입된 이 사업은 당초 지난해 말 완공하고 올 여름 개장할 예정이었지만 1년 더 늦어졌습니다. 준공이 늦어진 데는 농어촌공사의 부실한 관리 때문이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농어촌공사는 감리단을 선정하지 않은 채 공사를 시작해 뒤늦게 감리단을 꾸리느라 110일 동안 공사가 중단됐습니다. 또 부지 경계 오류와 용지 보상 지연까지 겹치며 총 243일의 공정 차질이 발생했습니다. 이전 문제가 있었음에도 군산시는 별다른 조치 없이 승인했고 결국 준공은 미뤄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군산시는 올해 41억 원을 집행했고 내년에 16억 원의 추가 예산을 편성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군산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는 군산시가 문제가 없다며 승인한 데 대해 강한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지금이라도 농어촌공사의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한다는 요구도 나왔습니다.
24년 10월이 준공인데 24년 4월에 가설공사하고 있으면서도 공사에 만전을 기해달라는 공문 하나 안 보내고 수탁자가 요청하는 대로 공기 연장에 대해서 다 인정해주고 무슨 커넥션이 있습니까? 농어촌공사하고? 손해배상 청구하실 겁니까?
이미 그 사항에 대해서 승인이 났고 우리 시에서 그거를 승인해 준 때문에 아까 얘기한 대로 요 문제에 대해서는 만약에 소송이나 가면 법적 다툼 여지가 있습니다. 면밀히 검토해서.
농어촌공사에 지급되는 27억 원의 감리단과 수탁료 역시 논란입니다. 단순히 공사를 맡겼다는 이유만으로 거액을 지급하는 것이 타당하냐는 지적입니다.
우리가 그 농어촌공사에 대해서 책임을 이렇게 묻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수수료가 6.9%예요. 그렇죠? 예. 그러면 금액으로 환산해 보면은 27억 4,600만 원입니다. 27억 4,600만 원 적은 금액이 아니거든요.
또 3년 동안 운영을 맡게 될 A업체의 재무 안정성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2016년 설립 당시 자본금은 5억 원이지만 부채가 380억 원이 넘고 부채 비율이 1000%를 넘는 만큼 적자가 날 경우 책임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우리가 계약을 정확히 명시를 하지 않으면은 또 문제가 되는 거예요. 페이퍼코리아나 똑같아요. 업체하고 군산시하고 지금 사업을 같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익금을 5대5로 나누는 거니까 그러면은 그분들이 어떻게 행위를 하는가 저희들이 지켜야 될 거 아니에요. 적자가 났을 때는 어떻게 해요?
내년 개장을 앞둔 고군산 해양레저단지. 사업관리 부실과 행정책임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KCN 뉴스입니다.
도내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방역 활동이 강화됩니다. 전북자치도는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확산을 막기 위해 도내 거점 소독시설을 30곳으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또 김제 산란계 밀집단지에는 전담 소독 차량과 관리자를 배치합니다. 지난 겨울 도내에서는 18건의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해 239만여 마리가 살처분됐습니다. 군산 산업단지의 한 공장에서 화학물질이 흘러나왔다는 의심 신고가 접수돼 환경당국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전북환경청은 군산 오식도동의 화학공장에서 개봉된 폐기물을 야외에 방치해 오염이 의심된다는 민원이 접수됐습니다. 이에 따라 두 차례에 걸쳐 현장 점검을 진행하고 고의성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업체 측은 불량 제품을 임시로 야외에 두긴 했지만 집수정 점검 결과 pH 농도에는 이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어린이 약취 유인 사건이 사회적 물의를 빚고 있는 가운데 군산에서 예방활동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군산시와 군산경찰서, 교육지원청은 오늘 미장초등학교에서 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캠페인을 통해 학생들에게 모르는 사람 따라가지 않기와 위급 시 큰 소리로 도움 요청하기 등 기본 수칙을 교육했습니다. 익산 시민들이 기증한 민간 기록물 전시가 연말까지 연장됐습니다. 익산시는 이리시 익산군 통합 30주년을 기념해 마동공원 수림제에서 민간 기록물 1,530점을 전시하고 있는 가운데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지면서 당초 이달 말이었던 전시 기간을 연말까지 연장했습니다. 전시는 월요일을 제외하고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 운영됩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도내 시군 절반이 인구 소멸 고위험 지역으로 분류됐습니다. 전북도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 도내 인구 소멸 고위험 지역은 부안과 고창, 순창, 임실, 진안, 장수, 무주 등 7곳입니다. 전북의 경우 지난 2015년에는 고위험 지역이 없었지만 9년 만에 7곳으로 늘었습니다. 도내 고위험 지역의 고령화 비율은 지난 2015년 29.7%에서 지난해 39.3%로 급증했습니다.
진보당 전주시 갑, 을 병지역위원회가 물의를 빚은 전주시 의원 10명에 대한 징계안을 상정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지역위원회는 20일 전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윤리심사자문위원회가 각종 비위와 일탈 의혹이 제기된 시의원 10명에 대해 윤리특위 회부를 권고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남관우 시의장, 지난 17일 본회의에서 해당 안건 상정을 보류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공정성을 기하겠다며 설치한 외부 자문기구의 권고마저 무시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어선에서 조업하던 베트남 선원이 그물을 끌어올리는 기계에 끼어 숨졌습니다. 부안해경에 따르면 19일 오전 1시 40분쯤 부안 왕등도 해상에서 조업 중이던 97톤급 어선에서 40대 베트남 선원이 양망기에 끼어 숨졌습니다. 해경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였습니다.
원광대 한방병원이 베트남 람동성 보건국 재발병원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에 따라 의료진 교류와 선진 의료기술 전수, 의료기기 도입 지원, 현지 환자 진료 등에 협력하게 됩니다. 원광대 한방병원은 2018년부터 베트남 람동성에 한의진료센터를 구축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군산시가 드림스타트 사업 운영평가에서 3관왕을 달성했습니다. 시에 따르면 기관과 개인 분야에서 각각 복지부 장관상을, 한국보건복지인재원 개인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이번 평가는 지난 2022년부터 3년간 이뤄진 사업을 기준으로 했으며 군산시는 전국 78개 지자체 가운데 상위 20% 이상의 성적과 조직 구성관리, 통합사례관리 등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군산시가 K팜 귀농귀촌 박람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지난 14일부터 사흘간 전국 자치단체와 공공기관, 기업 등 120개 기관이 참여한 가운데 수원에서 진행됐습니다. 군산시는 귀농귀촌 개별 맞춤 상담과 야간 주말 집중형 교육 등으로 직장인과 청년층의 참여를 높인 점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군산 청년뜰 창업센터가 인공지능 활용 사업계획서 작성교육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오는 28일까지 주소지 및 사업장이 군산인 예비 창업자 15명을 모집합니다. 교육은 다음 달 9일부터 사흘간 인공지능 프롬프트 설계와 사업계획서 작성, 발표자료 제작 등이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청년뜰 누리집을 참고하면 됩니다.
익산 무왕배 전국 리틀야구대회가 21일 개막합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전국 초등학교 3학년에서 6학년으로 이뤄진 리틀야구 선수단 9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공설운동장 야구장 등에서 열립니다. 이 대회는 21일부터 이틀간 조별리그, 오는 29일부터 이틀간 준결승전과 결승전이 진행됩니다. 한편 익산 리틀 야구단은 조별리그에서 평택 고덕 리틀 야구단과 파주시 리틀 야구단, 부산 연제구 리틀 야구단과 시합을 치르게 됩니다. 다음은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익산시 영등일동 주민들이 마음을 모아 이웃의 식탁을 채우는 든든한 나눔에 나섰습니다. 영등일동 보석봉사단은 김장 나눔 봉사를 통해 지역 내 어려운 이웃과 경로당 등 150여 곳에 김치를 전달했습니다. 영등일동 지역단체들은 2017년부터 김장 나눔 봉사를 추진해왔으며 올해는 보석봉사단이 재료 준비부터 배달까지 전 과정을 함께했습니다. 전국 한우협회 군산시지부는 군산시청을 방문해 소외된 이웃과 지역사회를 위해 따뜻한 마음을 담은 성금 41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기탁은 협회 회원 78명이 참여해 정성껏 마련한 성금으로 관내 저소득 세대와 사회복지시설 등에 지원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도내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군산은 12도, 익산도 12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기온은 영하 1도에서 13도를 보이겠습니다. 익산은 주간 최고 17도를 보이겠고 대체로 맑겠습니다. 군산은 주간 최고 16도를 보이겠고 바다의 물결은 최고 1.5m로 매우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KCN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